이 단원 물의 상태 변화, 오늘은 우리 생활에서 물의 상태 변화를 이용한 예를 조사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사십육 쪽부터 사십칠 쪽이고요. 실험 관찰은 이십사 쪽입니다. 모두 교과서가 준비되었나요? 그럼 우리 생활에서 물의 상태 변화를 어떻게 이용할까? 물은 무슨 상태가 있었어요? 세 가지 상태가 있었습니다. 고체인 얼음, 액체인 물, 기체인 수증기 세 가지 상태로 있었는데요. 그 부분 우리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고체 상태인 얼음, 액체 상태인 물, 기체 상태인 수증기. 물은 이렇게 세 가지 상태로 우리 주위에 있으며 그 모습이 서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인 응결은 기체인 수증기가 액체인 물로 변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액체인 물이 기체로 변화하는 현상으로는 물 표면에서 발생하는 증발과 물 표면과 물속 모두에서 발생하는 끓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물의 상태 변화는 우리 생활 속에서 이용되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우리 그럼 우리 생활에 이용되는 물의 상태 변화 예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조사 활동을 그래서 여러분이 해봐야 하는데요. 필요한 것은 물의 상태 변화를 다룬 책이나 혹은 스마트 기기예요. 즉 여러분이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건데요. 일 번 우리 생활에서 물의 상태를 이용한 예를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이 처음부터 물의 상태 변화를 이용한 예를 찾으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물의 세 가지 상태인 얼음, 물, 수증기를 생활에서 이용한 예를 여러분이 먼저 찾아보는 거예요. 이걸 먼저 찾고 나서 이 번과 삼 번을 해보는 겁니다. 물이 얼음으로 상태가 변화된 걸 찾아보고 물이 수증기로 상태가 변화된 예를 찾아보면 돼요. 근데 여러분이 막상 찾으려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우리 그냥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한번 참고해 보려고 합니다. 교과서는 사십칠 쪽이에요. 사십칠 쪽에 보면 이렇게 이미 잘, 어, 예시들이 나와 있어요. 물의 세 가지 상태인 얼음물, 수증기를 생활에서 이용한 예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이번 단원 시작하면서 제일 처음에 나왔던 게 뭐죠? 얼음 과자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인공눈도 있고 얼음 작품도 있고 음식찌기도 있고 스팀 다림도 나오네요. 그 다음 우리 이거는 식물의 생활, 식물 활용할 때 나, 나왔던 것 같아요. 여러분 소나무 어때요? 소나무, 소나무에 있는 솔방울을 활용해서 걔한테 물을, 어, 물을 넣어두면 걔가 가습기, 가습기의 어, 역할을 한다는 것도 배웠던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습기, 그 다음 우리 여름에 시원하게 먹는 팥빙수.
이건 말 그대로 여러분 생활에서 많이 어, 볼 수 있는 예라서 선생님이 한번 줘봤는데요. 그럼 얘는 어떻게 변할까요? 이제 두 번째. 이렇게 생활에서 이용한 얘가 어떻게 변할까요? 얼음 과자는 뭐에서 뭐로? 인공눈은 뭐에서 뭐로? 얼음 작품, 나머지 다 어떤 것에서 어떤 것을 변하는지 여러분 한번 잠깐 생각해 볼까요? 음, 아마 여러분 지금 막 생각하면서 대답하는 소리가 들려요. 얼음 과자는 물에서 얼음이 된 거죠. 인공눈은 역시 물에서 얼음을 된 거예요. 얼음 작품 역시 물에서 얼음이고요. 음식을 쪄요. 음식을 찌는 거는 물에서 얼음이 아니라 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수증기가 되는 거죠. 스팀 다리미 역시 어때요? 분명히 거기에 물을 넣었었는데 걔가 나중에 물이 수증기로 나왔어요. 가습기도 역시 어때요? 물이 수증기로 바뀐 거죠. 팥빙수는 여러분 어때요? 선생님, 팥빙수에 물이 어디 들어갔어요? 팥빙수에 얼음 들어가 있잖아요. 걔는 물을 뭘로? 얼음으로 바꾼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선생님이랑 잘해본 친구들은 실험 관찰도 아무 문제 없이 잘할 것 같아요. 우리가 여러분이 선생님 저는 그래도 인터넷을 조금 더 조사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친구는 영상을 잠깐 멈추고 일 번 문제를 더 자료를 찾아봐도 좋고요. 어, 아니면 일 번과 이 번 있죠. 아니면 선생님이랑 우리 지금 앞에서 학습을 했어요. 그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일 번과 이 번을 한번 적어봐도 좋겠습니다. 모두 잘 해보았나요? 그럼 어, 선생님은 여러분이 아마 더 많은 내용을 찾았을 것 같긴 한데 앞에서 학습한 내용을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예시 답안이에요. 여러분은 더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일 번 우리 생활에서 물의 상태 변화를 이용한 예를 조사해 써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선생님 일 번에 있는 걸 거의 다 쓰긴 했어요. 얼음 과자, 인공눈, 얼음 작품, 음식찌개, 스팀 다리미, 가습기, 팥빙수까지는 동일한데 선생님이 하나 더 넣어봤어요. 우리 이제 겨울 되면 많이 볼 수 있는 이글루예요. 우리 얼음집이죠. 그럼 여러분 이 이글루는 이 번 우리 다른 건 다 같이 사실 해봤어요. 물이 얼음으로 상태가 변화된 예인지 물이 수증기로 상태가 변화된 예인지는 미리 다 같이 해봤는데요. 이글루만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볼래요? 이글루는 물이 얼음으로, 얼음으로 상태가 변한 건지 물이 수증기로 상태가 변한 건지 생각해보고 여기에다 정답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그럼 같이 또 이 번도 하, 확인해 볼까요? 자, 이글루는 어딜까? 그렇죠. 물이 얼음으로 상태가 변하다는 예예요. 그래서 얼음 과자뿐만 아니라 인공눈, 이글루, 팥빙수, 얼음 작품은 물이 얼음으로 상태가 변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얼음 과자 제외, 인공눈 제외, 얼음 작품 제외, 어, 팥빙수 제외, 이글루 제외. 그럼 이제 세 가지 남았네요. 음식찌기, 스팀 다리미, 가습기가 바로 물이 수증기가 상태로 변화된 예입니다.
자, 여기까지 모두 정리가 다 된 친구들은 교과서로 돌아오겠습니다. 교과서 사십칠 쪽입니다. 생각해 볼까요? 문제를 봤더니 위 사진들은 각각 물의 어떤 상태의 변화를 이용한 예일까요? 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걸 가지고 실험 관찰 문제를 해결했죠. 그래서 거의 그걸 그대로 쓰면 돼요. 얼음 작품 만들기나 스키장에서 인공눈 만들기는 물이 얼음으로 변하는 상태 변화이고요. 음식찌기와 스팀 다리미로 다림질하기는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상태 변화이다 라고 여러분이 딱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물의 상태 변화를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는데요. 얼음과 얼음을 물로 붙여가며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스키장에서 인공눈을 만들어 이용하기도 합니다. 수증기로 음식을 찌거나 스팀 다리미로 옷의 주름을 펴기도 합니다. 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스팀 다리미 하면 또 생각나는 우리 생활용품 하나 생각나지 않아요? 어, 선생님 저희 집에 있어요. 엄마가 자주 쓰세요? 아니면 아빠가 자주 쓰세요? 할 수도 있는 스팀 청소기예요. 스팀 청소를 이용하면 바닥이 조금 더 깨끗해지긴 하죠. 자, 여기까지 하면 오늘의 학습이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학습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생활에서 다양한 곳에 얼음, 물, 수증기를 이용합니다. 이때 물이 얼음으로 변하거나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상태 변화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모두 즐겁게 공부했나요? 오늘도 빛날 여러분의 멋진 하루를 응원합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